안녕하세요. 니콘 카메라로 조류 생태 사진을 촬영하는 이장희 작가입니다. 처음에 오백 피에프 렌즈를 받아서 박스를 열었을 때 니콘 특유의 멋진 장망원 렌즈를 그대로 축소시켜 놓은 것 같았습니다. 어, 니콘 장망원 렌즈의 모든 기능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어, 무게, 부피가 획기적으로 줄어들어 바디를 처음에 마운트해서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카메라 가방에 수납해 본 기억이 납니다. 오백 피에프는 에이에프 초점 구간을 최소 초점 거리인 삼 미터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팔 미터에서 무한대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초점 렌즈답게 에이에프 속도 자체가 빠르기도 하지만 에이에프 초점 구간을 팔 미터에서 무한대로 할 경우 에이에프 범위를 좁힐 수 있기 때문에 빠른 피사체에도 어, 무리 없이 촬영이 가능합니다. 오백 피에프 렌즈는 길이가 약 이십사 센티미터, 무게는 천사백육십 그램으로 니콘의 렌즈 라인업 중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칠공이백 렌즈의 경우 길이가 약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무게는 천사백삼십 그램입니다. 따라서, 어, 실제 현장에서 운용하는 실제적인 체감은 칠공이백 렌즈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니콘 디식스와 팔백 에프엘의 경우 무게가 약 육 킬로그램에 육박합니다. 그렇지만 오백 피에프 렌즈에 디 오백 혹은 디 칠천오백 같은 crop body를 조합할 경우 무게는 약 이 점 삼 킬로그램로 삼분의 일로 줄이지만 화각은 비슷한 칠백오십 밀리미터로 어, handheld에 굉장히 유용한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니콘의 장망원 렌즈는 굴절 렌즈 소자를 사용해 만들어진 렌즈입니다. 어, 이 굴절 렌즈 소자를 사용해 만들어진 렌즈를 소형화시키게 되면, 어, 전방의 볼록 렌즈에서 모여진 빛이 후방의 오목 렌즈에서 빛이 번지면서 심각한 색수차가 발생합니다. 어, 빛은 렌즈에 가까운 순서로부터 청, 녹, 적의 순서로 결상을 하게 되는데 색 번지는 현상을 우리는 색수차라고 부릅니다. 이 색수차는 이미지 품질까지 저하시키게 됩니다. 어, 피에프 렌즈는 청, 녹, 적의 반대인 적, 녹, 청으로 결상되는데 이 점을 이용해 굴절 렌즈에 회절 렌즈를 결합해서 색수차를 상쇄시킵니다. 망원 렌즈의 소형화에 가장 큰 발목을 잡았던 수차 문제를 해소하면서, 어, 길이가 줄어듦에 따라 부피와 무게 역시 대폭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백 피에프 렌즈는 회절 렌즈 특성상, 어, 프레임 내에 강한 광원이 있을 경우 피에프 flare가 발생됩니다. 이 피에프 flare는 니콘의 캡처 엔엑스디에서 피에프 flare 컨트롤로 쉽게 제거가 가능하지만, 어, 실제 촬영을 할 때 화면 내에 강한 점광원이 있는 경우 주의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조리개가 에프 오 점 육으로 좀 다소 어두운 편이라서 어두운 숲속이나 아니면 일몰 같은 광량이 부족한 경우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섬이나 야산 등 어, 발로 뛰는 탐조가들에게 획기적으로 줄어든 무게와 부피는, 어, 체력적으로 적은 부담을 주기 때문에, 어, 실제 장망원 렌즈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할 렌즈입니다. 어, 오백 피에프 렌즈에는 function 버튼이 있는데, 어, 에이에프 lock 혹은 메모리 리콜 또는 에이에프 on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리콜은, 어, 특정한 에이에프 초점 구간을 저장해 놓는 기능입니다. 메모리 리콜로 해놓고 특정 구간에 저장해 놓으면 눌렀을 때 특정 구간으로 가고, 엠에이는 초점링이 조금만 움직여도 에이에프가 멈춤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렇지만 에이엠은 에이에프 우선으로, 어, 촬영 중에 초점링이 건드려지더라도 계속 에이에프 우선으로 초점을 잡게 됩니다. 디 오백이나 디 칠천오백 같은 crop body와 조합 시, 어, 조류 사진에 있어서 황금 화각이라고 불리우는 팔백 밀리미터에 근접하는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화각을 달성하면서도 handheld가 가능해 수많은 셔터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같은 이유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나 여자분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새 사진을 찍을 때 보면은 이렇게 건강한 개체를 많이 만나게 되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이제 눈이 하나 없다거나 아니면은 좀 발 한쪽에 부상이 있다거나 좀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개체들을 만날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런 개체들이 해마다 찾아올 때 정말 뿌듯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점이 되게 매력적인 부분 같습니다. 겨울에 새들을 찍다 보면은 맹금류를 주로 찍게 되는데, 이제 부산에 있는 흰꼬리수리의 경우 눈이 하나밖에 없는 애가 있어요. 애꾸눈 흰꼬리수리. 정말 대단한 녀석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눈이 없는 쪽 날개가 정말 많이 상해서 얼마나 힘겹게 살아가는지 딱 보기만 해도 바로 알 수 있는, 뭐 그래도 꿋꿋하게 끝까지 잘 살아남는 거 보면 정말 대견스럽죠. 매년 볼 때마다.
슈퍼줌 렌즈 대비 주변부까지 선명한 우수한 화질과 조류 촬영에도 부족함이 없는 빠른 에이에프 속도, 초망원 렌즈 특유의 아름다운 피사계 심도, 언제 어디서든 휴대하기에 부담없는 크기와 무게, 장망원 대비 비교적 저렴한 가격 등 새롭게 탐조 혹은 스포츠 사진에 입문하는 분들에게 강추드릴 수 있는 렌즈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